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주옥순. 아니 이렇게 하니까 잘 모르겠어. <laughs>
그래 봐, 이래 봐. 자유 대한민국을 살릴 당은 바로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앞으로 통일을 지향하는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여러분, 십구 번을 기억해 주십시오.
어, 저희 오늘 기독자유통일당은 이곳 이수역에 저희들이 유세에 나왔습니다. 자, 저희들은 지금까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작년 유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대한민국을 지키는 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기독자유통일당의 가장 우선적인 목표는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는 이 동성애 절대 반대하고요. 페미니즘을 절대 반대합니다. 그리고 학생 인권조례, 이것은 도저히 인권이 아닌 오히려 우리 자녀들에게 자녀의 권리를 더 주장하게 만드는 이 잘못된 학생 인권 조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페미니즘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절대 반대합니다. 그리고 전교조, 전학연 이런 모든 정책에 대해서 기독자유통일당은 이들과 맞서서 끝장 토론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잘못된 페미니즘 정책, 그리고 학생 인권조례, 그리고 노동인권조례, 이것을 모두 저희들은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독자유통일당은 학생인권조례를 비롯한 전교조 교사들이 잘못된 우리 아이들 교육 정책에 대해서 저는 끝까지 이 문제를 가지고 국회 안에서 싸울 것입니다. 어, 여러분, 기독자유통일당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무려 작년 팔월부터 지금까지 자유대한민국의 국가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의 정당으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기독자유통일당은 국회의원 몇 석 하려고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망가뜨리는 지금의 이 여당, 민주당을 비롯한 국회의원들이 잘못된 정책으로 국가를 망가뜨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끝까지 저희들은 대한민국을 바로 지키는 세력으로서 기독자유통일당의 정당한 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그리고 특히 남성들, 이 페미니즘 인권 때문에 요즘 남성들이 얼마나 힘드시고 괴로우시겠습니까? 이 페미니즘 정책이 인권위원회에서 이것을 권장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것을 페미니즘 정책을 막겠습니다. 우리는 자유대한민국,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이 나라, 그리고 우리 자녀와 우리 후손들, 손주들이 이 땅에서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만 된다면 우리는 지금도 아무런 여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법안을 막겠습니다. 여러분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십구 번 찍고 구원받읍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예, 예. 비례대표는 부탁합니다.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기독자유당 십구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엄마 방송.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기독자유통일당은 십구 번입니다. 기독자유통일당 십구 번입니다. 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십구 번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십구 번.
기독자유, 예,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예. 구 번.
비례
감사합니다. 십구 번.
비례 투표.
기독자유 통일당을 십구 번입니다.
비례 투표. 비례 투표. 십구 번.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비례 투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줍시다. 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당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당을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비례대표 십구 번.
자유를 지키는 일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비례대표 십구 번.
기독자유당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당입니다.
비례대표 십구 번.
국회로 보냅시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자유를 물려줍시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자유를 물려줍시다. 기독자유당입니다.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입니다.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국회로 보냅시다. 기독자유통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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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로 보냅시다.
자유, 복음, 통일. 기독 자유통일당이 꼭 이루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반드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되찾겠습니다. 기독 자유통일당.